이렇게 해서 식탁 윗부분이죠. 식탁이 놓일 자리 윗부분 몰딩을 다 끝냈습니다. 이 튀어나온 기둥처럼 이렇게 만들었는데 예전에 보셨듯이 이쪽 거실 쪽 요거도 유사합니다. 이게 뭐 헌 듯 안 한 듯 이러지만은 이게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는 작업입니다. 일일이 저렇게 45도 각을 쳐줘야 되고요. 요렇게 해서 이렇게 기둥이 되는 것이고요. 보가 되는 거죠. 보처럼 보 같은 느낌이 드는 거죠. 안쪽에도 요렇게 돌려가지고 했고, 여기 보면은 지난번에 세운 기둥 있지 않습니까? 자, 안쪽으로 이렇게 딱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몰딩이 끝났는데요. 이 원목의 특성상 이 몰딩재도 원목이잖아요. 원목의 특성상 이게 휨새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수축 팽창이 있기 때문에 저는 45도로 정확히 맞췄다고 하더라도 아주 미세한 틈이 생길 수가 있어요. 현재는 그 틈이 거의 안 보이는데 나중에는 생길 수 있고, 저렇게 이제 약간 들뜬 자리가 있죠. 예전에 제가 이걸 그 루바를 켜가지고 이거 만들어 놨잖아요. 근데 시간이 지나니까 이게 휘더라고요. 휜 것을 그냥 반드시 잡아가면서 이제 그런 식으로 했습니다. 여기 보면은 여기 이거 보면은 여기서 이렇게 이어붙인 느낌이 전혀 안 나잖아요. 원래 한 살로 된 것처럼 이렇게 기역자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밑에 부분을 조금 안쪽으로 뺐습니다. 이쪽도 마찬가지고요.
이쪽도 마찬가지고. 이게 뭔 얘기냐면, 올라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봤을 때는 이 하부에 된 것하고 측면에 된 것하고 하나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이렇게 한 2, 3mm 정도 이게 튀어나왔어요. 밑에 게. 밑에 게 살짝 한 2, 3mm는 아니고요. 한 1, 2mm 정도 이렇게 밑에 걸 옆으로 뺐습니다. 이렇게 빼야 밑에서 봤을 때 하나인 것처럼 느낌, 분리된 느낌이 안 들고요. 이렇게 일체형으로 이렇게 느껴집니다. 예전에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저쪽에 자작나무 합판 마감할 때 무몰딩으로 합판을 조금 이렇게 내려서 댔었잖아요. 근데 그것도 비슷합니다. 이런 느낌입니다. 이제 방도 마무리 해야 되겠죠. 이런 쪽에는 이제 몰딩이 필요 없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몰딩이 필요 없고, 이대로 한지로 마감하면 됩니다. 저 안쪽도 지난번에 전부 다 몰딩을 했었고요. 주방하고 식탁 있는 부분, 이 부분은 완전히 끝난 겁니다.